150번째입니다. 태극은 강박이다. 아주 간단 명료하죠, 제목이. 저는 태극이나 태극기에 대해서는 유감이 없습니다. 요즘 우파들이 태극기 들고 나와서 휘두르고 그러지만은 좀 굉장히 유치하게밖에 안 보여요. <laughs> 진짜 뭔 생각들이 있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. 우린 누가 뭘 기억하든 태극 문양이 기본이자 한계이자 강박이지 싶다. 그죠? 한번 마음 먹고 갖고 있는 태극 문양을 한번 다 모아볼까? <laughs> 아니, 그런 시간 낭비를 하지 맙시다. 아마 한 가지 무늬가 이렇듯 5만 가지 응용이 이루어진 사례는 드물 거다. 이 나라를 대표할 문양이 그다지도 빈곤한 건지, 아니면 눈에 보이지 않는 고착된 체제라는 음험한 세력이 계속 알게 모르게 지시해대고 있는 건 아닌지. 그죠? 저도 써놓고 보니까 되게 막연하네. 누가 있어서 지시 명령 내리는 게 아니고, 그동안에 그런 어떤 체제 속에 딱 이렇게 고착이 돼버린 상태에서 뭔가를 기획하면은 무조건 이거부터 떠오르는 거지, 그냥 습관적으로. 그런 차원에서 접근을 해보려고 했던 겁니다. 자, 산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또 태극 문양이고, 아직도 태극 아이디어가 삭지 않고 있다는 게 신기할 뿐. 누가 어떻게 봐도 분명 기본은 태극이다. 그죠? 태극 모양이 보여. 파란색, 빨간색 보여. 마치 태극만이 우리 살 길이라는. 태극이 본시 우리 것이었던가? 아니잖아요. 주역에 있는 거잖아요. 왜 이다지 태극에 집착하고 목매고 헤어나질 못하는 것인가? 혹시 반드시 태극 문양이 바탕이 되어야 한다는 암묵적, 범국가적 합의 내지 압박은 아닌지. 그죠? 특히 그 우리 사람들이 그럴 거 아니에요. 초안을 몇 개 만들어놨는데, 야, 여기 왜 태극 안 들어갔어, 이거? <laughs> 이런 거. 처음부터 다시 아니면 국가적 기획엔 태극에 포함되는 게 맞다는 확고한 자기 세뇌인지. 태극 문양이 다는 아니겠죠. 근데 하도 태극 문양을 많이 봐서 이런 시를 한번 써봤습니다. 한번 더 읽어볼까요? 우린 누가 뭘 계획하든 태극 문양이 기본이자 한계이자 강박이지 싶다. 아마 한 가지 무늬가 이렇듯 5만 가지 응용이 이루어진 사례는 드물 거다. 이 나라를 대표할 문양이 그다지도 빈곤한 건지, 아니면 눈에 보이지 않는 고착된 체제라는 음험한 세력이 계속 알게 모르게 지시해대고 있는 건 아닌지. 태극 말고 좀 참신한 이 국가적 상징 이런 고민을 좀 한번 해봅시다. 플리즈.